네, 안녕하세요. CPS교육연구소 소장 박주봉입니다. 프로그램을 소개하기 전에 현재 시장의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지요. 문해력 시장은 지금 성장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커나갈 것 같아요. 문해력이 왜 이렇게 성장하는가 하는 거는 네 가지 정도 변수로 보고 있는데, 첫 번째가 국어가 대입해서 변수로 된 거는 6, 7년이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올해도 역시 국어가 표준점수 최고점이 147점, 수학이 139점, 8점의 차이가 난다는 얘기는 그만큼 국어 영역의 영향력이 커졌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국어 영역 내에서도 같은 1등급이라도 만점자하고 1등급 제일 아랫단하고 4점의 차이가 납니다. 국어가 그만큼 변별력이 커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국어 실질적인 대입 당락의 변수로 작용하고 있다. 그래서 학부모들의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다. 두 번째는 대입만이 아니고 내신에서도 국어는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중학교 국어시험은 50% 정도가 서술형, 50% 정도가 선다형입니다. 서술형이 늘어난다는 얘기, 사고력하고 독해력이 강조된다. 중고등학교 수행평가가 늘어나는데 과거처럼 집에서 하는 게 아니고 학교에서 직접 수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학생 스스로 현장에서 글쓰기로 표현해 내야 됩니다. 독해 능력뿐만이 아니고 글쓰기까지 요구되고 있다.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방향성을 잡기가 어려워하는 그러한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글쓰기가 되려면 사고력 플러스 글쓰기라고 하는 것이 연결돼야 되는데 이것을 통합적으로 수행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많지는 않다. 이 부분을 관심을 가지고 저희 프로그램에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국어가 학업 성취도의 핵심이다라는 것은 과거부터도 항상 그래왔던 겁니다. 최근에 더 강조되는 이유는 읽기 난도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고 AI라든지 이런 교육의 변화 때문에 정확한 읽기, 객관적 읽기가 강조되고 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영어 아마 1등급이 3.11%였어요. 국어나 수학은 4.5, 4.6 선에서 1등급이 나왔는데 영어는 3.11%. 저희는 이거를 두 가지로 해석해요. 하나는 실제로 영어 지문 자체가 어려워졌거나 문해력, 국어 문해력이 떨어져서 영어에 준 두 가지로 나눠서 보고 있는데, 저희가 영어 시험 지문을 본 결과로는 예년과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 아이들의 문해력이 더 떨어졌다라고 저희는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네 번째가 교육이 바뀐다는 건데, 현재의 고등학교 1학년들, 이 친구들이 대입을 보는 게 28년이죠.
지금 초등학교 6학년이 대입을 볼 때가 32년입니다. 12년 수능에서 서술형을 도입한다 라는 것이 논의가 되고 있고 거의 도입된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교육부 차원에서도 전국 시도 교육감 회의에서도 이 문제는 진지하게 논의가 되고 있는데, 과거에는 수능에서 서술형을 도입했을 때 채점의 문제 때문에 실제적으로 가능한 거냐라는 문제가 있었다면 지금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는 게 AI 때문입니다. AI가 채점하는 것이 속도도 훨씬 빠르지만 사람보다도 훨씬 정확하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32년 정도 되면 현재보다 AI가 훨씬 더 진화할 것이라고 보이고 수능 서술형을 도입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다. 교육당국도 그쪽으로 움직이고 있다. 이 변수를 좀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 대학에서 8년 읽게 되면 대학별 본고사형 논술이나 면접 같은 형태가 따로 도입이 될 거다. 현재도 좀 괜찮은 대학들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때가 되면 더 본격화되지 않을까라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인공지능 교육이 도입이 된다는 얘기는 두 가지입니다. 지식을 전달하는 교육에서 학생들 스스로 사고하는 교육으로 전환이 된다. 그렇다 그러면 시험도 당연히 그렇게 전환이 될 거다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교육과정 평가원에서 예시한 8년도에 수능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 사회나 과학, 국어 할 것 없이 문해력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완전히 변화된 환경에서 시험을 치러야 될 거다, 이런 예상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해력이 강조가 되는 것이고 이것에 대한 니즈 자체가 높아지는 것이고 학원도 많이 등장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문해력을 측정을 할 때 초등학교에서는 문해력의 차이를 잘 못 느껴요. 그래서 책을 많이 읽으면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이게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많이 읽어라 라고 처방을 하는데요. 중학교에 가서 첫 번째 국어시험이나 이걸 보게 되면 문해력을 처음 확인하는 시기이기도 하죠. 이때 많이 부모들이 쇼크를 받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책을 좋아했는데 중학교 가서 안 읽어요. 안 읽는 게 아니고 못 읽는 겁니다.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몰라요. 왜냐하면 중학교에 올라가면 그 사용되는 어휘의 난도, 개념어, 추상어들이 많이 등장을 하기 때문에 갑자기 높아진 느낌, 또는 초등학교의 이야기 구조에서 중학교로 넘어가면 설명문 구조로 바뀝니다. 그래서 재미에서 딱딱한 독서로 전환이 되고 대충 읽기라는 것이 통하지 않는 시기가 중학교가 됩니다. 이때 본격적으로 문해력이 확인되는 시기고 쇼크를 받는 시기이기도 하다.
불행하게도 중학교 때 처음에 보는 문해력의 이 시기가 싱크홀이라고 할 정도로 문제가 있는 시기예요. 여기에서 싱크홀에 빠져 있는 경우는 헤어나기가 어렵다라고 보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저희가 내린 처방은 이 네 가지입니다. 큰 전제는 국어에 기반한 독서, 독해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첫 번째가 읽을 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읽는다는 것이 책의 내용을 읽고 줄거리를 알고 하는 그것만이 아닙니다. 거기에 플러스 독해, 속뜻이 무엇인가를 파악해 내야 되고 이 저자 또는 작가가 무엇을 얘기하고자 하는지를 정확하게 객관화시켜서 해석해 내는 단계까지가 읽을 줄 아는 독서입니다. 두 번째가 질문으로 읽는 독서입니다. 우리가 어떤 생각이 일어나려면 질문이 일어나야 됩니다. 즉 호기심이 있어야 되고 그거에 따라서 질문이 나와야 되고 질문이 있어야지 지식이 확장이 됩니다. 근데 책을 단순히 줄거리 어떤 내용이 있었다는 정도로 체크하는 걸로서는 질문이 확장될 수가 없습니다. 깊게 읽어야만이 왜 이 작가는 이런 얘기를 했을까 하는 단계까지 들어갈 수가 있고, 그래야 질문이 생성이 되는 것이고 질문이 생성이 돼야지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가 독해입니다. 독해는 국어 플러스 사고 역량과 관계되어 있어요. 글을 읽으면서 그 속뜻을 파헤치려면 여러 가지 사고 역량이 뒷받침이 돼야 됩니다. 저희는 독해를 객관적 읽기라고 그러고 학자들은 이 독해를 학습을 위한 읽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책을 읽으면서 끊임없이 생각의 길을 열어줘야 됩니다. 그걸 누가 해야 되느냐? 스스로 하기 어렵다면 선생님이 이끌어줘야 되겠죠. 네 번째가 국어에 근거한 독서입니다. 국어라고 하는 것은 말하기, 읽기, 쓰기, 듣기 이렇게 네 가지 영역이 있잖아요. 그것만이 아니고 어법 또는 문법이라고 하는 국어의 구조를 이해하는 게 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가 통합되어 있는 것이 국어입니다. 독서라고 하는 것은 국어로 하는 거기 때문에 국어에 근간하지 않고 독서를 할 경우에는 일부분만 하게 되고 독서를 통해서 문해력을 향상시킨다든지 국어 역량을 향상시킨다든지 하는 부분은 크게 기대하기 어려울 것이다. 저희가 생각하는 처방, 이 네 가지가 정답 있는 독서가 지향하고 있는 포인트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일반론입니다. 흔히 얘기하기를 책은 많이 문해력은 향상이 된다. 병처 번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독을 가지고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분들, 그런 분들은 저희 프로그램에서 좀 더 관심 있게 지켜봐라 라는 것을 얘기하고 싶고요.
저희가 사고력 프로그램을 20년 넘게 개발하고 운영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뇌 관점에서 독서와 독해를 구분해 본다면 처리하는 영역이 다릅니다. 독서는 머리로 따지면 후두부 쪽, 시각 처리 또는 측두부에 있는 언어 영역 처리 이런 것들이 주로 작동을 한다면 독해는 전두엽 쪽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 이 전체를 연결시켜 주는 것이 언어 회로라는 겁니다. 언어를 처리하는 후두부에서부터 측두엽 또는 앞에 전두엽까지 전체를 다 연결시켜 주는 것이 언어 회로를 구축한다는 것이고요. 초등 시기의 언어 회로를 완벽하게 구축한다. 이거는 언어로 들어온 데이터를 전체적인 뇌를 활용해서 해석을 하고 이해를 한다는 것입니다. 독서를 잘못하게 되면 속도, 편식, 착각 이런 함정에 빠질 수가 있다. 다독은 학생이 의지를 발휘해서 스스로 선택하는 다독이 되어야지 강제적으로 누군가가 유도하기 때문에 해야 되는 다독은 속도의 함정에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제한된 공간에서 책을 선택하도록 한다면 그 공간 안에 있는 책 중에서 재미있는 책만을 중심으로 읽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편식의 가능성이 있고, 읽고 나서 줄거리는 다 이해했다고 생각하지만 한 부분만을 이해한 것이다. 그래서 이해가 안 돼 있음에도 이해했다는 착각이 일어날 수도 있다. 메타인지가 안 될 가능성이 있다. 이것이 나쁜 습관이 됩니다. 이 나쁜 습관이 바로 겉핥기입니다. 대충 읽기입니다. 대충 읽기는 양은 굉장히 많이 먹었을지 몰라도 안에서 소화되지 않는 체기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어요. 나쁜 습관이 길들이지 않도록 초등학교 때 독서 습관을 잡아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옛날에 비해서 초등학교 아이들은 책을 훨씬 많이 읽음에도 불구하고 문해력은 갈수록 떨어지고 있다고 얘기하는가? 왜 중학교에 가면 아이들이 문해력에 대해서 그렇게 어려워하고 선생님들은 문제를 제기하는가? 저는 나쁜 읽기 습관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독서는 습관을 바르게 잡아줘야 됩니다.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읽을 줄 아는 아이로 바꿔주는 겁니다. 많이 읽는 게 아니고 질로 바꿔줘야 된다. 그것이 저희가 내리는 처방입니다.